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어서 참 반갑습니다. 혹시 요즘 한 곡의 노래에 마음을 빼앗긴 적 있으신가요? 그냥 흘려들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첫 소절이 나오는 순간 울컥, 가슴 깊숙이 뭔가가 건드려져서 한동안 멍하니 앉아있게 되는 그런 경험이요. 바로 어제 방송된 한일톱텐쇼 55회, 그 무대에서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. 강문경 가수님의 끈, 그의 목소리는 단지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감정을 실어 마음에 직접 편지를 전한 것 같았죠. 오늘은 그 감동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 그 무대가 왜 특별했는지, 왜 댓글창이 울컥했다는 말로 가득 찼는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놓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당신의 마음 한구석이 분명히 움직일 거니까요. 오늘은 팬심 가득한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. 아직도 여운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무한반복 중인 영상 하나, 바로 2025년 7월 1일 MBN 한일톱텐쇼 55회에서 강문경 가수님이 부르신 끈 무대입니다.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이 노래 익숙하지 않았습니다. 나훈아 선생님의 원곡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고 가사도 그리 화려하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첫 소절, 딱 한 소절 듣는 순간 울컥, 왜일까요? 가슴이 덜컥 무너져 내리는 듯한 그 느낌. 노래를 듣고 있는데 마치 내 얘기 같아서, 내 감정을 들킨 것 같아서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끊으려 해도 끊어지지 않는 마음. 그 한마디에 무너졌다. 끈이라는 곡은 사실 복잡한 기교가 필요한 노래는 아닙니다. 그런데도 이 곡은 강문경 가수님을 만난 순간 완전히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첫 마디가 나오는 순간 무대를 지켜보던 관객들이 동시에 조용해졌죠. 그 조용함이 오히려 웅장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어요. 그의 음색은 담담했고 억지로 울지 않았는데 듣는 우리가 울컥하는 거예요. 노래는 노래인데 그 순간은 이야기 같았어요. 한 남자가 미련을 끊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그 감정이 화려한 편곡도 없이 단지 목소리 하나로 다 전해졌습니다. 그리고 미련곰탱이라는 가사. 어쩌면 그 단어 하나 때문에 무장해제가 됐는지도 모르겠어요. 우리는 모두 한 번쯤 그런 미련곰이었으니까요. 끈이라는 제목처럼 팬들과의 끈도 놓지 않는 그 사람. 공연이 끝난 직후 댓글창은 거의 감동 도배였습니다. 강문경 가수님, 오늘도 명불허전입니다. 끈, 듣자마자 눈물이 납니다. 강문경 목소리는 가슴을 후벼파요. 이 말들이 다 제 마음 같았어요. 그 중에서도 유독 많이 보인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. 바로 끈. 하지만 이건 단지 노래 제목이 아니었습니다. 팬들과 강문경님 사이의 감정적 연결, 정, 정, 위 끈. 신뢰의 끈이기도 했어요. 누군가는 댓글에 이렇게 썼더라고요. 그 끈으로 영원히 함께할게요. 가수님밖에 모르는 곰탱이입니다. 너무 귀엽고도 찡하지 않나요? 강문경의 진심, 무대 위에 그대로 흐르다. 이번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지 잘 불러서가 아니었어요. 위상, 표정, 감정선, 모든 게 너무 완벽하게 어우러졌어요. 노래를 부르는 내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착각이 들었고 그 드라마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가수님이었어요. 사실 한일톱텐쇼는 그날 일본 팀과의 대결도 있었고 다른 참가자들도 정말 잘했지만 이날의 감정선 최고치는 단연 강문경 끈 무대였습니다. 그가 노래에 담아낸 건 단지 이별이 아니라 사랑, 미련, 기다림, 후회, 그리고 마지막까지 손을 놓지 못하는 그 마음. 그 모든 걸 끈 하나로 묶어낸 강문경님의 감성이었습니다. 믿고 듣는 강문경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다. 사람들이 종종 말하죠. 믿고 듣는 누구다 라는 표현. 하지만 강문경 가수님에게 그 표현은 그냥 유행어가 아닙니다. 매주 새로운 감동을 주고 매 무대마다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진짜 믿음 그 자체였어요. 그가 등장하면 귀가 먼저 반응하고 노래가 시작되면 마음이 먼저 흔들립니다. 그게 바로 강문경표 트롯의 힘이에요. 팬들이 미련꼼탱이라고 불리는 이유. 웃기지만 사실입니다. 요즘 팬들 사이에서는 스스로를 미련꼼탱이라고 불러요. 끈 노래 가사에 나온 그 표현 때문이죠. 하지만 이건 단순한 농담이 아닙니다. 그 안에는 끝까지 강문경을 놓지 않겠다는 다짐 같은 게 숨어 있어요. 누군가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. 그 노래를 듣고 나니 사랑이 끝나도 마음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걸 다시 느꼈어요. 이건 단지 노래 한 곡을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에 조용히 스며드는 강문경표 감성입니다. 앞으로도 기대되는 가수, 그리고 사람. 끈이라는 무대는 단지 한 곡의 라이브가 아니었습니다. 그건 팬들에게는 선물이었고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살아있는 감동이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다시 한 주를 살아갑니다. 하지만 그 주말의 밤, 가슴 속 어딘가에 끈이라는 감정 하나쯤은 남아있을 거예요. 그 끈이 강문경이라는 가수와 나를 이어주고 있다는 걸 우리는 잊지 않을 겁니다. 강문경 가수님, 그날 당신의 노래가 제 하루를 울렸고 수많은 이들의 가슴에 따뜻한 끈 하나 묶어주었습니다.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감정, 그걸 해내는 당신이 오늘도 최고입니다. 노래는 끝났지만 여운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. 끈이라는 노래는 단지 사랑을 노래한 곡이 아니었습니다. 그건 이별 이후에도 남아있는 마음, 놓지 못하는 그 감정 하나를 묵묵히 끌어안고 가는 이야기였죠. 그리고 강문경이라는 가수는 그 이야기를 누구보다 진심으로 절절하게 전달해 줄 줄 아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의 무대를 보고 또 보고 그의 노래를 듣고 또 듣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지금도 마음 어딘가에 끊지 못한 무언가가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노래, 이 무대가 분명 위로가 될 겁니다. 강문경이라는 이름, 그가 남긴 감성의 끈, 그 끈을 우리 함께 오래도록 놓지 않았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가슴을 울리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